네, 오늘 영상선 배우 시무리우가 밝힌 어벤져스 둠스데이 관련 플롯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얼마 전 뉴욕 코믹콘에서 샹치 역의 시무리우는 아직 공식적으로 공개되지 않은 촬영 장면에 대해 언급하며 작중 어벤져스와 엑스맨의 크로스오버가 등장할 것임을 암시했다고 하죠. 그는 코믹콘 인터뷰에서 매우 상징적인 배우들과 함께했다라며 프로페서X 역의 패트릭 스튜어트 그리고 매그니토 역의 이안 맥켈런의 이름을 직접 언급했습니다. 또한 이젠 반쯤 공식으로 발표된 내용이라고 생각한다며 자신이 이들과 같은 장면에서 함께 등장한다는 점을 암시하기도 했죠. 이어 시우리무는 그들과 같은 영화에서 연기하는 건 정말 꿈만 같았다고 전하며 샹치가 엑스맨 주요 멤버들과 교류하는 장면이 존재한다는 걸 반복적으로 암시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발언은 곧 샹치가 프로페서X, 매그니토와 같은 샷에 등장한다는 걸 거의 확정적으로 보여주는 부분으로 보이는데, 시무리우는 이에 대해 이 배우들이 애초에 같은 영화에 캐스팅되었는데 당연히 함께 나올 것이 아니겠냐며 어벤져스와 엑스맨의 대립구도가 일시적으로나마 펼쳐질 가능성을 시사했다고 합니다. 때문에 둠스데이는 최소 3개 이상의 멀티버스를 다룰 가능성이 높은 상황인데, 첫 번째는 우리가 알고 있는 마블의 메인 유니버스, 두 번째는 폭스 엑스맨의 메인 유니버스, 세 번째는 판포의 세계관인 지구 828, 그리고 He Who Remains 관련 플롯이 완전 삭제되지 않는 이상 개인적인 예상이라고도 할 수 있는 지구 199999까진 포함될 수도 있지 않을까. 특히 엑스맨과 어벤져스는 더 마블스 엔딩에서 엑스맨의 세계관으로 넘어간 듯한 모니카를 구출하는 과정에서 서로 다른 차원 간의 오해나 충돌을 겪게 되지만 결국 닥터둠이라는 공동의 적을 발견, 이에 맞서는 흐름으로 전개될 가능성이 높을 것 같습니다. 즉 인피니티워 당시의 어벤져스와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의 관계처럼 초반엔 대립하지만 점차 협력하는 전형적인 구도가 다시 한번 등장할 수 있다는 거죠. 또 개인적으로는 아주 오래전부터 카말라의 뱅글이 멀티버스 간 이동 통로가 될 가능성이 높다고 예상해왔고, 이는 샹치의 텐 링즈 역시 마찬가지일 거라고 예상해왔습니다. 이중 카말라 모니카를 구출하기 위한 구조팀에 참여하게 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 어벤져스 진영의 입장에서 차원이동의 원리나 상황을 설명하는 역할을 맡게 될 수도 있겠죠. 반면 샹치는 엑스맨의 진영에 가까운 위치에서 이 차원이동과 관련된 또 다른 해석이나 정보를 전달해주는 역할을 하게 되고, 그렇게 두 진영이 서로에 대한 오해를 풀게 되면서 다른 세계의 히어로들과 협력하는 연결점으로서 작용하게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러한 이유에서 샹치가 프로페서X, 매그니토와 함께 촬영한 장면이 존재했던 것이 아닐까 싶은데, 결국 해당 장면은 둠스데이 속 멀티버스 연합의 핵심 전환점 중 하나로서 작용할 가능성도 상당할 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